자, 금일은 제가 EV 첨단 소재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EV 첨단 소재는 최근 고점 라인이었던 17,780원대 달성하고 주가가 외봉으로 급격하게 급락이 나왔다가 박스권을 유지했는데 또다시 밑으로 밀리면서 최저가 부근대까지 다시 밀렸었던 부분들이 존재를 하고 있죠. 최근에 또다시 박스를 잡아주면서 저점을 잡아주려 하는 모습들까지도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종목 대응 안 했다면은 정말 큰 막대한 손실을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당연히 상승 가능성 여부일 겁니다. 그럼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부분들은 첫 번째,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 자금은 아직 들어와 있는지, 이 두 가지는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기사 한번 체크를 하게 되면은 일단 EV 첨단 소재가 프롤로지움에 내년 전고체 배터리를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다라는 해당 이슈가 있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쭉 그와 관련한 이슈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에 내년부터 전고체 배터리 공급을 시작을 할 것이라고 25일 말을 한 상황이고, 프롤로지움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고 IT 기기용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현재 대용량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도 꾸준하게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에게 샘플, 셀을 제공을 하고 독일 다임러 그룹이랑 대만 고고로, 그리고 중국 니오, 베트남의 빈패스트 등과 협력을 해서 글로벌 공급망까지도 확대를 꾸준하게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런 기업의 전고체 배터리 쪽을 EV 첨단 소재가 공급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다는 부분들이고, 전고체 배터리는 가장 장점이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기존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많은 장점을 제공을 하는 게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리튬 이온 배터리에는 사용되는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 전해질을 사용을 해서 누수나 과열 위험성이 낮고 에너지 밀도가 굉장히 높아서 같은 크기의 배터리 팩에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다는 것도 가장 큰 장점으로 꼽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출시를 하고 내놓게 되면은 최고 주행거리가 보통 350km에서 많게는 450km 정도가 되거든요. 네, 보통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전고체 배터리의 장점 중에 하나가 주행거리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고체 배터리 탑재한 차량들 같은 경우는 500km도 넘는다고 합니다. 그럼 보통 국내 제외하고요, 글로벌 시장에서는 미국이나 다른 쪽에는 땅덩어리가 굉장히 크죠. 그러면 어디에서 어디까지 이동하는데 기본 차로 3시간, 4시간 혹은 7시간, 8시간 걸리는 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결국 바다가 전기차 충전소가 지금은 그렇게 인프라가 구축이 많이 되어 있는 상황들이 아니다 보니까 언제 어떻게 주행거리가 다 줄어들 수 있는지는 알 수가 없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결국에는 주행거리 쪽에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가 키로수가 다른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월등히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자동차, 완성차 CMO 업체들 중에서도요, OEM 업체들 중에서도요, 결과적으로 전고체 배터리를 쓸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차량에 배터리를 탑재를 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이브이첨단 소재가 이번에 프롤로지움의 전고체 배터리를 공급을 시작하는 부분들이고, 자, 프롤로지움에 왜 공급하는 게 가장 좋은 부분들이냐. 여기 쭉 보시면요, 독일의 다임러 그룹이랑 대만 고고로, 중국 니오, 그리고 베트남 빈패스트 등과 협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글로벌 공급망을 계속 확대를 하고 있고요. 이 기업들 자체가 전부 다 해당 국가 내에서 굉장히 막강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런 기업들하고 이 프롤로지움이 협력을 맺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브이첨단 소재가 납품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앞으로 프롤로지움의 글로벌 공급망이 다변화 현상들이 나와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이브이첨단 소재의 전고체 배터리의 납품 수요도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호재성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들이고, 거기에 또 어제 공매도 금지가 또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실질적으로 공매도 세력들도 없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숏커버 기대감과 그리고 매수세가 일제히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거기에 호재성 기사까지 나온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 기사를 보고 여러분들 그냥 아, 전고체 배터리 공급 시작하나 보다 하고 넘길 만한 부분들이 여러분들 아니라, 우리가 해당 기사를 통해서 이브이첨단 소재의 투자 전략을 명확하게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길래 제가 여러분들 11월부터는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너무 아껴 쓰고 있는 현재 보이시는 이 당일 급등 검색기를 무료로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같은 경우도 리튬 포어스 거의 상한가 잡아낸 상황이고요. 하이드로팀도 상한가 잡아냈고, 종근당 같은 경우도 20% 이상 지금 잡아낸 상황입니다. 에코프로 HM 같은 경우는 28% 거의 상한가까지 도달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전부 다 여러분들 5%권에서 검색기에 포착이 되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상승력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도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채널 방입니다. 텔레그램 현재 500분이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당일 급등 검색기부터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매집봉과 기준봉 차이, 뭐 수익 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 스팬 매매법, 여러 가지 공부 자료까지 제가 전부 다 올려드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 총 4종목을 해당 검색기로 포착을 한 상황이고, 자, 해당 검색기가 조건 검색기 수식 설정하는 거를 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전혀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전부 다 되어 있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라는 점을 꼭 체크를 하시면 되시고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제 텔레그램 채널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꼭 해당 자료 다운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여러분들 적용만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로 여러분들 이 당일 급등 검색기 다른 곳에 유포를 하시면 안 됩니다. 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조건 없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타 사람에게든 아니면 지인들에게든 절대 여러분들 유포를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아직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은 꼭 한 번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트레이딩 관점으로 넘어와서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면요, 고점을 찍었던 라인에서 지금까지의 현 라인들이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라인들일 겁니다. 자, 꽤 긴 기간 동안 다시금 조정 국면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세력이 나갔을 것이다, 세력이 나갔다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건데, 자, 일단 이 부분들의 팩트는 앞쪽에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몰려 들어오면서 세력 포착 신호까지 뜨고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어요. 그리고 고점 라인이 17,780원을 찍고 외봉으로 빠졌는데, 자, 외봉으로 빠지는 구간에서 물론 차익은 나왔습니다. 이 구간에서. 자, 차익이 나오긴 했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부분들은요, 공 하나에서 세력들의 물량이 정말 많이 빠져나가도 10% 내외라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자, 저 구간에서 매도하는 게 세력들만 매도를 진행을 할까요? 세력들도 있고 개인들도 있고 외국인도 있고요. 기관도 있고 금투도 있고 기타 법인도 있고 다양한 수급처가 존재를 합니다. 이 수급처들이 나오는 매도의 그 값이 캔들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세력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자금을 가지고 운영을 합니다. 보통 작은 세력들이 1,000억 원대, 많은 세력들은 몇 조 혹은 몇십 조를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이런 EV 첨단 소재 하나 핸들링 하는데 크게 어렵지가 않겠죠. 그럼 이 돈이 이 캔들 하나에 절대 다 못 나갑니다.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봉으로 급격하게 빠질 때 차익을 한번 보고, 여기서 개인들도 놀라서 전부 다 매도로 투매 물량을 받아냈겠죠. 자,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부 차익을 봤는데 또다시 여기 박스권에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매집을 여기서 또 한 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여기서 차익을 보고 일부 나가긴 했지만 급격한 외봉으로 급락이 나오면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을 받아내고요. 거기에 외국인 기관도 동반으로 매도세가 줄줄이 나오니까 시장에는 당연히 유통 물량수가 많이 풀리겠죠. 그 물량을 본인들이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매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또 세력 포착 신호가 포착이 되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밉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개인들이 아직 매도를 안 한 사람들한테 희망을 꺾어버리는 거죠. 니네 여기서 못 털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맞는 거야. 그러면은 개인들 입장에서는 이제 심리적으로 EV 첨단 소재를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본전이라도 찾아야 되는 심리가 발동을 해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일부 조금만 올려줘도 매도하는 개인들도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이 박스권에서부터 지켜보셔도요. 들어온 매집 물량들은 굉장히 많은데 나가는 물량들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결국 시장에서 파는 매물이 급격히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결국 여기서 세력들이 들어온 매집 물량 여전히 90% 정도 남아있을 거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들어온 물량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이 물량을 안고 그대로 조금 더 누르는 겁니다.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그럼 개인들을 털어낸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새로운 신고가를 갈 수 있는 재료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물량을 받아내는 작업을 진행하는 거죠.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속아 넘어가면은 안 되는 겁니다. 자, 차트를 여러분들 길게 보시면요. 세력 진입 여부 아래쪽을 보세요. 빨간색은 말 그대로 EV 첨단 소재에 현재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나타내고요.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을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이미 여기서 시세가 엄청나게 나오기 전에 매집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왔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분출을 시켰어요. 그리고 또다시 누릅니다. 누르는 구간도 보시면 그간 앞쪽에 없었던 대금들이 단기간에 빠르게 들어와주고 있어요. 그 말은 단기간에 어떻게 호재성 기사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겠죠. 그럼 최근에 여러분들이 어느 지점에 물려있든 전부 다 수익 전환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은 시세 다 나오고 고점에서 매수하고 물리니까 걱정을 하시는 거잖아요. 반대로 여러분들 시세 나오기 전에 안전하게 바닥에서 이렇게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해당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자리 어떻게 하면 포착이 될 수가 있고 어떻게 하면 매수할 수 있고 그 결과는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요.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5,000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DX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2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BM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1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348%, 에코프로가 259%, 금양 185%, 한미반도체 150%, 이수페타시스를 285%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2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22년 9월 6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5월 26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23년 1월 19일에 포착이 되고 150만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23년 1월 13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23년 또 2월 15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이제는 무조건 여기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별도로 제가 11월도 매주마다 구독자분들에게 한 종목씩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한테는 딱 한 가지 확실한 지표만 필요하다는 거. 자, 그래서 제가 끝으로 1분 정도 더 아래 나와 있는 이 자세한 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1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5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150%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150%에서 200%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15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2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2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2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수혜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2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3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150%에서 200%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200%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150%, 최대 200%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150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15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010-8000-4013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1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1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